우리 수아. 자, 선생님, 어, 이거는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조금 부탁하고 싶은 건데, 우리 아이들이 이제 바이엘을 보면은 도, 처음에 도레미파솔, 요거 도레미파솔, 요거 다섯 개만 가지고 사이클을 계속 도는데, 우리나라 교재 단점이 도는 무조건 일 번, 레는 무조건 이 번이어서 아이들이 나중에 번호를 보고, 번호를 보고 숫자를 보고 치게 되는 대참사가 일어나죠. 그래서 뭐 솔 위에 심지어 일 번이 있는데 도를 친다든지. 근데 그렇게 한번 인식체계가 어, 이렇게 무너진 친구들은 나중에 고쳐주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우리 수아는 딱 처음 피아노를 배울 때, 자, 일부러 이렇게 화이트로 지어서, 지어서 같은 계 이름이지만 중간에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, 그럼 결국에는 계 이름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인식 체계를 선생님이 스스로 만들어줘야 돼. 그 환경을 만들어주면 아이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. 음. 근데 그냥 너무 쉬운 환경, 요상한 환경만 계속 제공해줘서 너 왜 그렇게 치니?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그쵸? 자, 우리 수아 한번 요거 해볼게요. 자, 걔 이름이 뭐지, 수아야? 요거?
음, 솔?
음. 그렇죠. 솔을, 자, 솔 일단 가온도, 가온도 바로 위에 있는, 위, 가온도보다 위에 있는 솔이니까 얘보다 오, 이쪽으로 위로 가야 되는데 솔에 갈 거예요. 근데 번호로 선생님 사 번 번호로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. 그렇죠? 자, 두 박자 시작해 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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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옳지. 하나, 둘, 솔, 파, 미, 파, 솔, 옳지. 또 하나, 둘. 자, 여기서 솔, 같은 솔인데 번호가 새끼손가락 오 번으로 바뀌었어요. 해볼까? 솔, 파, 옳지. 솔, 둘, 솔, 둘, 또 솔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, 넷. 어, 점점 방향이 내려오는 거 느껴지죠? 오케이. 자, 다른 곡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뭐 이런 곡들 있고, 우리 십구 번 잠깐 볼 건데, 십구 번도 음, 잠깐 이렇게 충분히 너무 popular한 곡이라서 아이들이 막 이렇게 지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비행기를 사 번으로 시작해 볼게요. 이거는 걔 이름이 뭐지, 수아야? 여기가 가온도, 얘는 레, 얘는 그렇지, 미.
도, 미,
자, 가온도보다 두 칸 위로 간 미를 찾아보면 옳지. 그 미를 우리가 사 번 손가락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. 자, 미를 사 번 손가락. 이렇게. 도, 레, 미니까 한번 해볼까, 수아야? 미, 레. 옳지. 옳지.
옳지. 그렇죠. 둘. 자, 이 정도 수준 정도 되면 이제 부, 어, 번호를 안 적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음표의 위치를 확인하거든요. 자, 미였어요. 어? 밑으로 대롱대롱 매달려 있네? 얘는 뭐지? 그렇죠. 레, 둘, 그 다음 미, 미, 미. 이 정도 와서 한 번 더 써주는 게 좋겠어요. 자, 또 가볼까? 미, 옳지. 옳지. 자, 지금 가운도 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. 가운도 쪽으로 내려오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? 미부터. 자, 미, 레, 도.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죠. 레, 옳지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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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그렇죠. 그 다음에 얘는 미가 아니네. 레, 옳지. 레 두 번. 레, 옳지. 옳지. 내려옵시다. 얘는 레, 옳지. 아, 건반 확인 잘했어. 둘, 셋, 넷. 이제는 우리 수아가 어, 악보도 보고 어, 내 손가락도 보고 건반도 보는 그런 여유 아주 보기 좋았어요. 잘했어요.